네, 안녕하십니까. 비전교육학입니다. 매우 오랜만에 강의를 올리게 되어서 매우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코로나에 최근 걸리고 또 코로나 후유증으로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영상을 찍은 시간이 좀 부족했는데 지금은 거의 백 퍼센트 회복을 했고 이제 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우선 어, 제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까 생각을 해봤, 해봤었는데 크게 두 가지로 제가 집중을 해서 한번 강의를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어, 이전에 제가 처음에 강의를 찍기 위해서 만들었던 자료가 가독성이 매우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어, 빠진 내용도 있고 오타들이 좀 많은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뭔가 책을 만든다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하나 진짜 필수적인 요소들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쉽게 읽어나갈 수 있도록 자료를 재수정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수학습 이론 파트를 먼저 제가 강의를 찍었었기 때문에 이 순차적으로 교수학습 파트부터 자료를 새롭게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자료는 다음 카페 제가 탑재를 해놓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서 필요로 하는 분들은 언제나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계속 제가 자료를 수정하고 있어서 수정하는 대로 계속 최종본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교수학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페이지, 페이지의 어떤 색감이나 뭐 그런 것들이 꽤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순서는 거의 동일하지만 오타 이런 것들을 거의 구십 퍼센트 넘게 바로 잡았고, 그 다음에 보시면 핵심 부분에 색깔 표시를 해서 어, 중요한 부분들을 인지할 수 있도록 제가 표시를 해놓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뭐 체제적 교수 설계 중에서 또 에디 모형과 디케리 모형을 명확하게 이렇게 비교할 수 있도록 에디 모형의 네 가지 종류에 대해서 각 페이지별로 어, 내용이 꽉 차지 않더라도 페이지별로 핵심 내용을 담아서 이렇게 요약 정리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훨씬 더 가독성이 좋아져서 공부, 이 자료만 보시더라도 다른 자료는 보시지 않더라도 충분히 시험에 어, 문제에 합격하는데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. 훨씬 더 중요한 내용 위주로 그리고 그 흐름이 잘 담기도록 제가 요약을 해놨습니다. 여기 보시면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자료보다 에디 모형 그리고 디케리 모형에 대한 자료가 명확하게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캐롤의 학습, 학교 학습 모형도 마찬가지로 핵심 내용 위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강의 자료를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이 혼자 어, 학습을 잘 할 수 있도록 이것만 뭐 다른 거 보지 않아도 이것만 봐도 어, 효율적으로 시간 투자한 대비 교육학 점수가 잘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이전 강의에서 계속 지속했던 이천십일 학년도 객관식 기출문제 강의를 빨리 끝내고 이제 이천십 학년도 객관식 기출문제 강의로 넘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기출, 객관식 기출 강의를 한번 쭉 보면서 어, 우리가 이론 부분에서 빠질 수 있는 내용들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지고 어, 한 그 객관식 기출문제가 끝나고 나면 각 연도별로 핵심 포인트들을 정리를 해서 쭉 한번 올리는 그런 강의를 한번 제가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, 정말로 유월 달부터는 많은 강의를 제작해서 어, 최대한 어, 그 십일월 안에 모든 것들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확실하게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이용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제가 거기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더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